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 교재를 가지고 만들어 볼 텐데, 자, 2번 이과 변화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우리 앞에를 한번 열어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 우와, 이번에는 피자처럼 된 삼각형 모양이 있어요. 쭉쭉쭉쭉 한번 펴볼게요. 자, 피자 반쪽만, 피자 한쪽만 비었네요. 그치요? 자, 이번에도 이것을 일과와 마찬가지로 연결해 볼 텐데 바로 연결하면 안 되니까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판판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펴주세요. 자, 잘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번호 있는데 보면은 한 번씩 접어주세요. 일과를 했기 때문에 조금은 쉬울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번호도 접어져 있죠? 자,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보면은 자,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있죠? 자, 요것도 여기 요렇게 조금씩 뜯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우리 친구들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한번 밀어보세요. 자, 이렇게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이런 것도 여기 이렇게 한 번씩 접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판판하게 되어 있는데, 자, 친구가 되어 있는 이 물줄기하고 이 친구의 다리를 조금 살짝 올려주시고 이 부분을 접어주세요. 요렇게. 옳지. 보이세요? 보이세요? 자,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정말 바위, 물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죠? 입체적으로. 자, 됐어요. 그 다음에 풀. 이번 공과에서는 풀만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풀을 준비해 주셔서 여기 번호를 보게 되면은 끼워주세요. 2-8에 있는 거, 2-7에 있는 거, 5번부터 차례대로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나는 정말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조금 도와달라고 해도 괜찮아요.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괜찮은 거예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번호 나와 있죠. 요 번호에다가 풀칠을 해주세요. 자, 여기를 잡아주고 이거를 놓치게 되면은 이게 또 빠져요. 그러니까 잡아주면서 요렇게 풀칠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너무 빠른가요? 천천히 할게요.
붙여준 다음에 자, 이렇게 붙여주고, 자, 반대편 이렇게 널찍한 부분이 있죠. 여기도 풀칠해 주세요. 풀칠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했어요. 그 다음에 풀칠을 한 다음에 붙여야 되잖아. 바닥에 놓고 누르세요. 밀어주세요. 누르고 밀고 누르고 밀고 해도 돼요. 자, 번호에 맞게 잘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단단하게 붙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자, 요렇게 붙었죠. 반대쪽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풀이 잘 붙어요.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니까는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땠어요? 되게 멋진 지금 캠핑, 우리가 지금 자리를 잡고 캠핑할 수 있는 곳을 만들었어요. 보니까는 옆에 개울물도 흐르고 판판한 곳에 풀도 나 있고, 그래서 캠핑하기 딱 적당한 곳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을 한쪽에다 놓고서는, 자, 붙임 딱지 뜯어볼게요. 먼저 우리가 캠핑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텐트. 텐트예요, 텐트. 텐트를 뜯어주세요. 자, 살살 뜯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툭 찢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 텐트 먼저 준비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배웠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게 뭐, 뭐, 그 다음에 네 글자 또. 이거는 두 글자, 요거는 네 글자. 하나, 둘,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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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쵸? 자, 요것도 뜯어주세요. 답이 나와 있는데. 뜯어주세요. 자, 요거까지 뜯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캠핑의 묘미는 뭐예요? 맞아요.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모닥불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모닥불이 있어요. 활활 타는 모닥불. 모닥불도 뜯어주세요. 모닥불은 좀 힘드니까 요거는 부모님한테 뜯어달라고 해도 돼요. 자, 모닥불까지 준비했어요. 자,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이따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이거는 이 쓰임은 이쪽이 아니에요. 자, 이것은 한쪽에다 놔두고, 자, 우리 이제 캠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텐트를 먼저 보면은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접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집으면은요, 여기 2-9, 2-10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쪽으로. 이렇게 잘 접을 수 있도록 돼 있으니까 친구들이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요것도 접어주시고 가운데도 이렇게 반으로 딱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접었으면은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세요. 왜냐면요, 우리가 지금 텐트를 고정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풀칠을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은 같은 번호가 있을 거예요. 2-9, 2-10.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2-9, 2-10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풀칠을 해줄 거예요. 풀칠을 해서 붙여줄 거예요. 자, 붙여줄게요. 자, 풀칠을 요렇게. 친구들은 꼼꼼히 해도 돼요. 시간 넉넉하니까는 풀칠을 꼼꼼하게 해주세요. 자, 2- 자, 됐죠? 아, 됐어요. 자, 붙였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 텐트 바닥에 있는 부분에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자, 반달 모양이 있는데 요거는 요렇게 딱, 요건 또 쓸 거예요. 요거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할 게, 자, 이게 뭐예요? 만나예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 양쪽으로 넣을 건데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죠. 반달 모양. 반달 모양에다가 한쪽을 끼우고 또 한쪽 여기 있어요. 요렇게 해주면은 만나가 잘 고정이 되겠죠. 돌아다니지 않고. 요렇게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메추라기는 메추라기를 딱 잡았을 때 귀여운데, 그쵸? 너무너무 귀엽다. 자, 그 다음에 요리했을 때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꽂고 싶은 대로 꽂아도 돼요. 나는 요리 전에 있는 메추라기를 꽂고 싶어요 하면 요렇게 꽂아도 되고, 나는 요리되어 있는 메추라기 꽂고 싶어요 하면 요렇게 꽂아도 돼요. 꽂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꽂는 건 상관없어요. 나는 만나를 이쪽에다 꽂고 싶으면 상관없어요. 그거는 꼭 고정된 건 아니니까는 친구들이 바꿔가면서 넣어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나와 메추라기까지 있고 했어요. 자, 그 다음 뭐가 남았어요? 맞아요. 불이 남았어요. 자, 불꽃을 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지금 살짝 이렇게 가운데 불꽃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 나중에 이것을 다 접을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자, 불꽃이 나와서 입체처럼 나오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풀칠하는 부분도 접어서 뒤로 밀어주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바닥에다가 풀칠 한번 해주시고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불꽃이 바깥으로 보이도록. 불꽃이 바깥으로 보이도록. 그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자, 어때요? 헉, 멋진 텐트하고 캠프파이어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텐트는 열어도 되고 닫아도 되고 그거는 친구들 마음으로 해도 돼요. 친구들 마음대로 아, 나는 지금 너무 더워서 텐트를 열고 싶어요 하면은 텐트 열어도 돼요. 그 다음에 저녁 돼서 아, 나 너무 이제 추워 그러면은 텐트 닫고서는 잠을 자도 돼요. 멋지죠? 자, 이렇게 해서 텐트까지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했던 거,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주신 10가지 계명 맞아요. 10계명이에요. 10계명을 완성해 볼 텐데 지금 여기에는 자, 붙임 딱지를 자, 붙임 딱지 첫 번째 거 봐주세요. 여기 보면은 10계명이라고 적혀 있는 붙임 딱지가 있어요. 자, 이것도 살살살살 뜯어주세요. 자, 살살살살. 만약에 이게 뜯어졌으면요, 부모님께 부탁드려갖고 가위로 모서리 부분 잘 정돈하면 돼요. 이거 갖고 또 이거 찢어졌으니까 나 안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찢어졌으면은 부모님께 부탁을 하거나 옆에 계신 어른한테 부탁해서 테이프로 붙여도 돼요. 아, 나는 우리 집에 테이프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그 주일날에 갖고 오면은 선생님이 테이프 붙여줄게요. 자, 요렇게 10계명. 자, 우리 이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2절 말씀. 자, 10계명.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히브리어로, 히브리어 맞죠? 히브리어로 10계명이란 뜻이에요. 자, 우리가 이러면 히브리어도 하나 배운 거예요. 자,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또 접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부분은 또 뭐예요? 맞아요. 풀칠이에요. 풀칠. 풀칠 부분 이쪽도 접어주세요. 자, 우리가 풀칠 하기 전에 먼저 10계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아까 우리 했잖아요. 그쵸?
자, 여기에는 3계명부터 8계명까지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 뭐예요? 뭐예요? 자, 땡땡땡땡 땡땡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자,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다섯 번째, 내 땡땡을 공경하라. 여섯 번째, 땡땡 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땡땡땡땡 하지 말라. 헉, 문제예요, 문제. 문제. 아까 배웠으니까 우리 친구들 다 할 수 있죠? 자, 이거를 바닥에다 놓고서는 써보세요. 한 번씩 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너무 불편해요. 불편한 대로 글씨 못 써도 되니까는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10계명에 대해서 할 텐데, 자, 10계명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풀칠해주세요. 2-1, 2-2 풀칠하고 2-1부터 붙일게요. 자, 붙이면은 모세 할아버지 완성됐네. 자, 모세 할아버지가 십계명을 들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붙여주고 눌러주세요. 온 힘을 다해서 눌러주세요. 빡빡빡빡 눌러주세요. 이거 꼭 그 선에다가 안 맞춰도 돼요. 이거 선에다 맞춰야 된다는, 꼭 맞춰야 된다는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풀만 붙여서 십계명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해줘도 괜찮아요. 자, 완성. 십계명이 완성이 됐죠? 자, 우리 완성된 십계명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짠, 짠짠. 자, 문제가 나왔네요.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자, 첫 번째, 제1계명. 너는 땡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누구예요? 맞아요. 잘했어요. 자, 두 번째, 너를 위하여 새긴 땡땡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까 얘기했었죠. 두 번째 계명. 자, 세 번째 계명, 너는 네 하나님 땡땡땡땡 땡땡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자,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이 어떤 날이라고요? 주일날.
자, 다섯 번째, 내 땡땡을 공경하라. 여섯 번째, 땡땡 하지 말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 땡땡땡땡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무리하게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하지 말라는 거는 정말 우리들 손가락에 드는 정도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아홉 번째, 내 땡땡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번째 마지막, 내 땡땡에 땡을 탐내지 말라. 우리 친구들 이제 다 알 수 있을 것 같죠? 이것을 친구들이 친구들 손으로 친구들의 글씨로 한번 적어주세요. 자, 이게 연필은 아마 잘 안 써질 거예요. 그래서 볼펜이나 예쁜 사인펜 같은 걸로 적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십계명까지 만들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남았을까요? 맞아요. 우리 아까 했었던 선생님이 봐줬던, 그렇죠. 맞아요. 이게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정답인 거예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잘 뜯어서 준비해 주시고 5번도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이미 답을 썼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니까는 요거는 그냥 붙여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뒤에다가 풀칠을, 와, 이거는 풀칠하는 부분이 되게 넓죠? 자, 풀칠을 해주세요. 풀칠을. 자, 요것도 선생님은 여기 정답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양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해도 돼요. 풀칠하는 부분 많이 있으니까. 자, 붙여줄게요. 자, 해당되는 부분에 자, 2-4에다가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어때요? 완성됐죠? 와, 진짜 멋진 하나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할 일이 있어요. 아, 이거 우리 불꽃이 떨어졌어요. 불꽃에다가 풀칠을 더 세게 해줄게요. 이 불꽃에 풀칠하는 부분이 조금 해서 친구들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완성! 하지만 한 가지가 빠졌어요. 자, 우리 제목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딱 띄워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와, 이렇게 뜯어주셔서 안쪽으로 이렇게 선생님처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어때요? 입체적으로 보여서 더 멋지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이과 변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완성! 됐습니다. 자, 이번에 쭈니의 수수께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쭈니의 수수께끼. 자, 성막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성막이 뭐예요? 맞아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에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인데, 자, 성막이 어떤 곳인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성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성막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성막에는 이름들이 다 있어요. 자, 먼저 볼게요. 자, 맨 처음에 지금 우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우리 집에 들어갈 땐 뭐를 열고 들어가요? 맞아요. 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들어가는 곳이 바로 성막문. 성막문이에요. 그래서 성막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첫 번째로 보이는 곳이 바로 번제단이라는 곳이에요. 번제단. 번제단이 보일 거예요. 자, 번제단을 지나고 두 번째로 보이는 게 뭐예요? 물두덩. 물두덩이 보일 거예요. 자, 물두덩을 지나고 나면 뭐예요? 성막. 자, 성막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성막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성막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막에는 자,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요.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성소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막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성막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가 봤던 성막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보였던 게 뭐였죠? 번제단. 번제단이 있었고, 번제단과 물두덩의 의미는 죄의 용서인 거예요. 죄의 용서. 자, 번제단과 물두덩을 지나서 자, 성막 안에 들어오면 뭐가 있다고 그랬죠? 성소와 지성소로 돼 있다고 그랬죠? 자, 성소 안에는 진설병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진설병상 여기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등잔대. 자, 이거 꼭 촛대 같죠? 촛대. 와, 맞아요. 등잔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분향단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성소를 지나서 이렇게 휘장, 커튼을 싹 지나고 나면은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 아, 참, 선생님이 지금 말 안 한 게 있는데, 우리 성소에서 진설병상, 등잔대, 분향대가 의미하는 거는 뭐예요? 맞아요. 예배예요. 예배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로 들어가면 맨 처음에 보이는 게 뭐예요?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의 뜻은 임재란 뜻이에요. 우리 언약궤 속에는 뭐가 들어있었죠?
아, 아직 안 배웠나? 아, 언약궤 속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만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자, 모세가 들고 다녔던 거 뭐예요? 맞아요. 지팡이에요. 그 지팡이는 아론의 쌍란 지팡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언약궤 속에도 들어있어요. 되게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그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지난 시간 그 일과에서 배웠잖아요. 10가지 재앙. 10가지 재앙에서 모세가 재앙을 내릴 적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팡이가 있어요. 맞아요. 그 지팡이가 바로 아론의 쌍란 지팡이에요. 그게 바로 언약궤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죠. 자, 우리 수수께끼라고 하지만은 성막 안에 대해서 배운 것은 정말 우리 친구들이 이 과를 배우면서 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배운 또 하나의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과를 마쳤습니다. 자, 이과를 마쳤는데 어땠어요? 변화도 정말 어렵지 않았죠? 쉬웠죠? 자, 우리 친구들 어려운 거 있으면은 만약에 내가 질문하고 싶다, 전도사님 이게 정말 궁금해요, 그런 사항이 있으면요, 주일날에 와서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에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변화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승리해요.